사실은 이제 저도 요즘에 공부하면서 느낀 것들이 돌봄의 문제가 이 제공하는 사람과 제공받는 사람 간에 뭐 단순한 문제가 아니구나. 이게 이 속에 우리의 삶과 철학이 담겨 있는 거고, 이 돌봄의 시스템이 어떻게 돼 있느냐가 그 지역 사회의 수준을 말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요즘 이런 질문을 하잖아요. 당신의 마지막 집은 어디입니까? 이렇게 질문을 해보면 요즘에 저희가 그렇잖아요. 저희들 삶이 도시에서 살고 병원에서 죽는, 그래서 자연스럽게 죽음을 맞는 법을 잃어버린 시대다. 그래서 이 진안군이 뭐 통합돌봄법이 내년 시행이 되는데요. 이 돌봄, 공동체 돌봄이라고 하는 시스템을 잘 구축을 하는 것들이 다른 지역과 우리 진안군을 차별화하고 특별하게 만들 수 있는 거고, 또 우리의 삶 자체가 인간적이고 존엄한 삶을 살 수 있는 기본이 될 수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돌봄 시스템을 진안군청이 그 강력한 컨트롤 타워를 구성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하면 어떻게 보면 진안군의 돌봄국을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. 거기까지도 그 생각이 미치지 않으면 진안군의 돌봄 체계를 만들어낼 수 없을 거다. 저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돌봄 체계 부분은 어떻게든 꼭 한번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.